안녕. 여러분, 제가 새벽에 두바이 초콜릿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CU를 내려가서 사왔습니다. 물론 맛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편의점 초콜릿이어서. 칼로리 사악하네요. 436칼로리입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제가 갑자기 왜 이렇게 두바이 초콜릿이 먹어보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제 얼굴만 한데요, 그냥. 뜯어볼게요. 어머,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요. 향이 좋은데? 생각보다 향이 좋은데요? 못 뜯겠는데? 먹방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는 거지? 헉! 이렇게 생겼어요. 좀 맛있는데요? 솔직히 카다이프가 많이 들어가 있지도 않고 하긴 편의점 초콜릿에 뭘 바람? 아무튼 맛있습니다.